캐스터들은 지금 저기 지능 물량 말고 저처럼 굴레를 벗어난 경로의 물량, 이게 효율이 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클래스마다 다르니까 본인이 판단하세요.
블러 초벌 아니었어요?
네, 초불이요, 초불. 이동. 같이 이동하면서 해제받고 뒤로 돌아가지 마세요. 그렇게. 저렇게 되니까. 바로 일어나시고 이동. 이동. 계속 이동. 이건 계속 이동하면 됨, 그냥. 오케이. 다시 이동. 이동. 넉넉하게 이동. 이동할 때 한 번에 넉넉하게 이동해요. 캐스터들은 뭐 글쿨 돌리면서 이동하시고, 제가 아예 애초에 넉넉하게 자리를 잡을 테니까. 네, 근딜들은 이동. 먼저 저렇게 가지 마세요. 방금 두루예요. 두루 레드 나무. 딱 봐도 삐져나간 위치에는 쓰지 마세요. 이동 준비. 이동. 쪽쪽쪽 이동. 오케이. 해골까지. 이동. 넉넉하게. 캐스터는 글쿨 돌리면서 이동하세요. 해골 위치 보시고. 곧 다음 phase 이동 준비. 이동. 하나 지워주실 거예요? 다 해제 다. 오케이. 보시고 이동. 되도록이면 하나만 지워줘요. 제일 안에 거 아니면 그, 그 다음 거.
바질토 있으면 깔아주시고.
세포. 자, 이제 차단. 네, 나이스. 자, 튕기, 튕, 아, 또, 튕기는 각 잘 보시고.
나가시고.
나가시고, 그렇죠.
해제. 전사 해제, 전사 해제, 전사 해제. 전사 왜 이렇게.
자, 튕기는 각 보세요. 튕기는 각 보세요. 튕기는 각 보세요. 오케이. 안쪽으로 가면 죽습니다. 말씀드렸어요. 아, 안 죽네? 왜 안 죽죠?
그 정도로 데미지 안 세요. 육만 정도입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네. 아니, 튕겨서 어차피 바로 나와질 거예요.
음. 난 바로 죽는 줄 알았어. 존나 아픈 줄 알았어.
여차하면 가운데
자, 다시 보스딜. 이동. 쫙쫙 이동. 해제하고 계속 이동하세요. 그냥 막 해제하고 쫙쫙 이동.
세련미 해제.
쫙쫙 이동. 오케이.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이동. 제가 공생기 나중에 지금 되돌림 거 남아있으니까 불러줘, 이따가.
되돌린 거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동.
사이패가 길어서 공생이가 옵니다.
다시 이동. 오케이. 이동.
이동. 다시 이동.
되도록 다운 사이패 때 정보 빼시고요. 지금 그냥 heal up 깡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동. 제가 걸려서, 네. 더 이동. 이동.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자, 자, 안쪽에 거 지워주시고, 어, 되도록이면 하나만.
피하시고 저 한번 피하고 가요.
네. 자, 비정부가 조금 있다가 해제. 오케이, 괜찮아요. 이동, 이동. 다음 거 지워주실 거예요. 다음 바람걸음 가능하시면 한 방. 오케이. 조심히 이동. 자, 회오리 한번 보시고, 한번 보시고, 이동. 어, 차단 너무 빨랐다. 차단 너무 빨랐어. 하지만 잘해요.
나가시고 나가세요.
뒤로 살짝 나가시고, 되도록이면 더 멀리 나가주셔야 됨.
나가세요.
오케이. 해제 좀 빨랐는데, 각 한번 잘 보세요. 튕겨서 졸로 갔다가 스턴 먹음. 안쪽은 안 됨, 안쪽은 안 됨, 안쪽은 안 됨, 안쪽은 안 됨. 더 아픔. 오케이.
이 불길을
됐고.
대상이 없습니다.
전발 킵. 일단 전발 킵.
이번에 상수형 올려줘요 이번에.
이동. 제가 이동해서 전발 드릴게요. 찌리님 조금만 뒤로. 제가 전발 드리. 조심히 한번 일어나 보세요. 한번 튕길 수도 있어요. 네, 오케이. 내가님 이동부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이동. 다들 이동. 십 퍼센트. 이동 쭉짝짝. 이거 폭탄 빠지실 때 옆으로 가서 뒤로 가지 말고 뒤로 가서 옆으로 가요. 이거 무슨 똥매너예요. 뒤로 가서 옆으로 가요. 뒤로 가서. 이동. 힐러가 해제를 못해, 해제를. 오케이, 잘하셨어요.